시험 이십 분 남았어.
안녕.
어, 왔다.
우리 수업 이십 분 남았어. 어, 나 냉면 먹고 왔어.
누구랑?
그 석호 선배랑.
아, 둘이 교양 같이 듣는다고 했지.
어, 맞아, 맞아, 맞아. 그 교양 그 뭐지? 과제 도와주신다 그래가지고 이 앞에서 냉면 먹으면서 얘기하고 왔어.
아, 진짜? 음.
아, 좋겠다. 친한 선배들도 있고.
주영이도 그 수업 같이 듣는데 주영이가 물어봤을 땐 다 무시하셨대요.
어, 맞아. 야, 들어보면 그 선배 진짜 소문도 별로 안 좋아.
소문?
그 선배랑 자주 엮이면 자퇴하거나 휴학한 소문이 있어갖고 좀 그런 게 많아.
그 정도야? 왜? 괜찮아 보이던데? 그냥 소문일 뿐이잖아. 그런가?
그렇겠지?
우리 강의실 미리 가 있을래?
어,
가자, 가자.
내 주변의 마음의 소리? 내 주변에 그런 애가 어딨어.
아, 요새 또 날씨가 안 좋아가지고 오는데 안 힘들었어?
아, 저, 안 그래도 네.
그러니까 비 와가지고 엄청 미끄럽다.
어, 오빠, 안녕하세요.
어, 안녕?
안녕하세요. 우리 카페 갈 건데 같이 갈래?
어? 아, 그럴까, 그러면?
어, 그러면 어차피 오빠 이게 알바 가봐야 되니까 먼저 가볼게. 같이 안녕? 안돼? 어.
너 그 교양과제 그 선배랑 같이 하기로 했어?
어, 나 첫 시간에 같이 앉았었거든.
그래서 내가 부탁했을 때 거절하셨던 거구나.
그러면 내가 같이 할 수 있게 자리 만들어볼까?
아니야. 딴 친구랑 얘기 끝나서 벌써 진행 중이야.
그러면 나중에 시간 되면은
야, 우리 뭐 마실래?
어, 나 카푸치노.
목요일에 첫 촬영을 했어요. 저 밖에서 실내에서 촬영을 했는데 그게 지금 핸드폰으로 하고 있어서 지금 사운드 문제가 심하대요. 엄청 소음이 심해서 보완을.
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저도 좀 많이 기대를 하고 있고. 자, 이제
집에 가서 뭐 할 거야?
어, 피곤해서 좀 쉬려고.
왜? 어디 아파?
아니, 아니. 괜찮아. 근데 너 아까 주영이랑 같이 간다 그러지 않았어?
아, 주영이? 주영이 아까 과제한다고 친구랑 좀 얘기한 적 있는데.
어, 나 버스 온 거 같아. 너 다
잘 가.
아, 이번 조별과제 너무 어려운 것 같아.
아, 맞아요.
아,
이번에 무인순찰 하는 사람 진짜 많을 것 같아요.
다른 조도 못해?
그럴 것 같은데요?
그렇다고 들었어요.
아이, 근데 대학생이 그게 문제야.
맞아요. 어, 그럼 조사 항목은 페이스북으로 하시는 걸로 하고요. 다들 어떻게 생각하세요?
뭐 괜찮은 것 같아요. 페이스북이면.
어, 어? 여기 이것 좀 보세요.
저 잠시만요.
얘가 안 되겠지.
너네 페북 봤어? 그거 선배한테 이쁨 받으려고 들이댄다는 애 있잖아.
너는 너는 뭐 하면서 사는 거야?
너 이거 말하는 거지? 나 지금 댓글 보고 있는데 댓글 장난 아니야.
진짜 궁금해.
그러니까. 이거 캠퍼스 다니면서 한 번쯤은, 한 번쯤은 마주쳤을 텐데.
어, 외로워. 때렸다.
그렇겠지?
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, 응?
같은 수업 듣고 있을지도 모르지.
그러니까 막 너 여기 여기 야, 너 한번 일로 와봐.
설마 여기도 설마 있겠나?
근데 아픈 너무 심한 것 같아. 같은 아픈 사람인데 어떻게 그렇게까지 말하고.
여기 앉아봐. 우리 항목이랑 항상 한 페이지 정도 나올까?
하긴 선배랑 친하게 지내고 싶은 거 다 이해할 수 있어.
무슨 과인지는 안 나와 있는 거야? 응, 아직 루머 수준이라서 확실하진 않아.
여기서.
아, 누가 실투해가지고 올린 거겠지.
그럴 거야 아마. 선배랑 친하게 지내보겠다는데 누가 뭘 할 수 있겠냐?
그러니까 아니 이건 좀 생각을 해봐야겠다.
수업 시작할게요.
네.
뭐 안 나는 거 진짜. 그러니까 지금 그지? 도서관 앞에서 K대 보려고 봤거든?
어.
근데 걔 페북에 소문 다 나는데 선배들한테 다 인사하고 다녀.
야, 걔 진짜 뭐하냐, 걔 진짜.
키우대 굴려고 걔 봤는데 도서관 앞에서 선배들한테 그냥 인사하고 다니더라.
어, 안녕.
어, 안녕. 안녕하세요.
아, 근데 수정이 주영이와 같이 사회학개론 듣는다고 하지 않았나?
네. 맞아요.
내가 지금 그 책이 있는데 작년에 내가 그 수업을 들어가지고 진짜 잘 됐다. 야, 야 이거 갖고 이거 맞지?
네.
이것도 맞지?
네.
어, 이거.
감사합니다.
어, 감사합니다.
가져와.
아, 감사합니다. 사야 되나 걱정했는데 다행이다, 그치?
어, 과제도 도와주시고 교재도 주셔서 감사해요.
나가나면서 또 매생이 떡국 같은 것도 있겠지.
드셔보셨어요, 저번에?
어, 그런 날 해장으로 한다고.
교재 주셨다고? 부러워.
수정이랑 같이 받았어. 따로 교재 안 사되니까 진짜 다행이다, 그치?
어? 어. 예린아, 수정이랑 주영이 그 선배한테 교재 받았대. 너도 이 수업 듣잖아?
어, 사회학개론 나도 듣는데. 어, 다른 선배한테 물어봐야겠네.
수정아, 응? 너 아직도 과제 많아? 왜 이렇게 피곤해 보여? 아, 아니야, 아니야. 괜찮아, 괜찮아.
아까도 많이 힘들어 보이는데 진짜 무슨 일 있어?
아, 아니, 아니. 아, 나 먼저 가도 될까?
어, 먼저 가.
어, 어, 갈게.
어, 잘 가. 과제하고
음.
난이도 너무 어려워.
책 어디서 봐?
A, B, C, D, E가 있는데 B번 문제를 다 못 써가지고. 어, 안녕.
안녕. 수업, 수업 끝났어?
어, 너네 어디 갔다 온 거야?
나 핸드폰 수리 맡겼던 거 찾으러. 그동안 페이스북도 못하고 연락도 못했었는데 오늘부터 할 수 있어.
오, 다행이다.
핸드폰 수리 맡겼었다고? 그럼 연락도 안 됐었던 거야?
연락했었어?
어, 아니, 아니.
아이, 그래도 그래도 다행이네. 조심 좀 해라.
어, 그래도 이참 핸드폰 바꾸고 싶었는데. 갈게. 이따 수업 끝나보자.
안녕. 안녕. 아, 그럼 우리도 가자.
수정. 뭐해? 우리 오늘 저녁 맛있는 거 먹으러 갈래?
오늘? 그럴까?
선배가 학교 앞에 맛집 알려주셨어.
오, 진짜?
어, 나 근데 그 선배랑 조금 친해진 것 같아.
오.
야구 좋아하는 취미도 비슷하고 들을 만한 교양도 알려주셨어.
그 선배도 야구 좋아해?
어, 야구 얘기 한 번 하면 끝이 없어. 아, 근데 애들이랑 만나서 밥 먹기로 했는데 같이 갈래?
그래, 그러면.
갈래?
얘들아. 얘들아, 뭐 먹으러 갈 거야? 짜장면 먹자.
치킨 어때?
아, 치킨 먹자.
치킨 먹을까?
치킨 가자.
치킨 먹자, 그러면. 가자, 가자.
어, 어, 나 동아리 가야 돼.
아, 진짜?
어, 미안. 나 먼저 갈게.
알았어.
너네들 먼저 먹고 가.
안녕.
선배한테 꼬리치니까 좋나? 이 쓰레기 같은 년아. 그렇게 사니까 인생 쉽지? 니도 한번 잘해봐라. 어디까지 하나 보자. 니도 A양이랑 똑같이 공개적으로 욕먹게 해줄까? 이야, 웃음 팔고 돈 굳어서 좋겠네.